요한복음 구 장. 예수께서 길을 가시다가 날 때부터 맹인이 된 사람을 만나셨다. 제자들이 예수께 물었다. 선생님, 왜 이 사람은 나면서부터 맹인이 되었습니까? 그 자신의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그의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다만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시기 위한 것일 뿐 어느 누구의 죄도 아니다. 지금은 낮이다. 우리는 이 낮 동안에 나를 보내신 분의 일을 신속히 해야 한다. 밤이 오면 아무도 일할 수 없을 것이다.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은 내가 이 세상의 빛이다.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예수께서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개어 맹인의 눈에 바르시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말씀하셨다. 실로암이라는 말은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다. 그래서 맹인은 보냄을 받은 곳에 가서 씻고 눈이 밝아져서 돌아갔다. 그의 이웃 사람들과 그가 전에 맹인 거지로 있었던 것을 늘 보아오던 사람들은 서로 쳐다보며 이 사람이 바로 그 거지란 말이오? 하고 의아해했다. 어떤 사람들은 그렇다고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아니라고 하였다. 같은 사람일 리가 없어. 하지만 꼭 그 사람을 닮았군. 하고 수군대는 사람들도 있었다. 그때 그 거지가 말하였다. 내가 바로 그 사람입니다. 그러자 그들은 도대체 어떻게 눈을 뜨게 되었으며 어떤 일이 있었느냐고 캐물었다. 그 사람이 말하였다. 사람들이 예수라고 부르는 그분이 진흙을 개어 내 눈에 바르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대로 하였더니 보게 되었습니다. 그분이 지금 어디에 계시오? 하고 사람들이 묻자 나도 모릅니다. 하고 그 사람이 대답하였다. 그들은 맹인이었던 그 사람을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데리고 왔다. 예수께서 진흙을 개어 그의 눈을 뜨게 하신 날은 마침 안식일이었다. 바리새파 사람들도 그에게 낱낱이 캐물었다. 그는 예수께서 어떻게 자기 눈에 진흙을 바르셨는가 하는 것과 그것을 씻어내자 앞이 보이더라는 얘기를 해주었다. 바리새파 사람들 가운데 어떤 사람은 안식일에 일을 하다니 그렇다면 예수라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보낸 사람이 아닐 거요 하였고, 어떤 사람은 하지만 평범한 죄인이라면 어떻게 그런 이적을 보일 수 있겠소? 하며 하여 그들 사이에 의견이 크게 갈라졌다. 그래서 바리새파 사람들은 전에 맹인이었던 사람에게 물었다. 너는 눈을 뜨게 해준 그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가 대답하였다. 나는 그분을 하나님이 보내신 예언자라고 생각합니다.
유대인 지도자들은 그가 전에 맹인이었다는 사실이 못내 미심쩍어 다시 그의 부모를 불러 물었다. 이 사람이 당신네 아들이요? 그가 나면서부터 맹인이었소? 그런데 어떻게 그가 볼 수 있게 되었소? 그의 부모가 대답하였다. 그 애가 우리 아들이고 날 때부터 맹인이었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애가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 또 누가 그 애의 눈을 뜨게 해주었는지는 모릅니다. 스스로 제 일을 말할 만큼 나이가 들었으니 그 애에게 직접 물어보시오. 그의 부모는 유대인 지도자들이 두려워 이렇게 말한 것이었다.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람은 누구를 막론하고 회당에서 쫓아내겠다고 유대인 지도자들이 공포하였기 때문이었다. 그들은 맹인이었던 사람을 다시 불러 으름장을 놓았다. 영광을 예수에게 돌리지 말고 하나님께 돌려라. 우리가 보기에 예수는 죄인이다. 그러자 그가 말하였다. 그분이 죄인인지 아닌지 나는 모릅니다. 단지 아는 것은 맹인이었던 내가 이제 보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이 다시 물었다. 그래, 그가 무엇을 해주었다는 것이냐? 그가 너를 어떻게 고쳤단 말이냐? 여보시오! 그 사람이 소리 질렀다. 내가 당신들에게 말할 때는 듣지 않다가 왜 다시 묻는 것이오? 당신들도 그분의 제자가 되고 싶소? 그러자 그들은 그를 저주하며 말하였다. 너는 그의 제자인지 모르지만 우리는 모세의 제자일 뿐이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는 것은 우리가 알지만 그 사람은 어디서 왔는지 도무지 들은 바가 없다. 눈뜬 사람이 말하였다. 뭐라고요? 그거 참 이상하군요. 맹인까지 고친 그분을 당신들이 아직도 모르다니. 보세요. 하나님께는 악한 자들의 말은 듣지 않으셔도 하나님을 공경하고 그분의 뜻을 따르는 사람들의 말은 들어주시는 줄 압니다. 이 세상이 시작된 이래로 그 누가 날 때부터 눈이 먼 자를 보게 한 일이 있소? 만일 그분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 아니라면 이런 일을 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이 말을 듣고 이 건방진 녀석아, 네가 죄 가운데 태어난 주제에 우리를 가르칠 작정이냐? 하고 소리치며 그를 밖으로 내쫓았다. 이 이야기를 들으신 예수께서 그 사람을 만나자 네가 인자를 믿느냐? 하고 물으셨다. 선생님, 누가 인자이십니까? 제가 그분을 믿고 싶습니다. 고 그가 대답하자 예수께서 말씀을 하셨다. 너는 이미 그를 보았다. 지금 너와 이야기하고 있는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다.
그러자 그는 예, 주님, 제가 믿습니다 하며 주님께 경배드렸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나는 영적으로 눈이 먼 사람들은 눈을 뜨게 하고 맹인이면서 스스로 본다고 생각하는 자들은 심판하기 위해 이 세상에 왔다. 곁에 서 있던 바리새파 사람들이 당신은 지금 우리를 맹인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요? 하고 대들듯이 묻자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차라리 너희가 맹인이었더라면 죄를 짓지 않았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하는 일을 다 알고 있다고 주장하기 때문에 너희는 죄가 그대로 남아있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양 우리의 문으로 들어가지 않고 담을 넘어 들어가는 사람은 도둑이요 강도다. 목자는 문을 통해서 들어간다. 문지기는 그에게 문을 열어주며 양은 그의 음성을 반긴다. 목자는 자기 양의 이름을 하나하나 불러내어 밖으로 데리고 간다. 양들은 앞장서서 걸어가는 그를 뒤따라간다. 양들이 목자의 음성을 알기 때문이다. 그러나 양들은 낯선 사람을 따르지 않는다. 낯선 음성이 들리면 오히려 피하여 달아난다. 예수께서 이처럼 비유로 말씀하셨으나 사람들은 무슨 뜻으로 하시는 말씀인지 알지 못하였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이렇게 설명해 주셨다. 내가 진정으로 말한다. 나는 양의 문이다. 나보다 먼저 온 사람들은 모두 도둑이요 강도다. 그래서 양들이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다. 나는 문이니 누구든지 그 문으로 들어오면 구원을 얻고 드나들며 좋은 풀을 얻을 것이다. 도둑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파괴하려는 목적으로 오지만 나는 양들에게 생명을 주고 그 생명을 더 풍성하게 해주기 위해 온 것이다. 나는 선한 목자다. 선한 목자는 자기 양을 위하여 목숨을 바친다. 삯꾼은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난다. 양들도 자기 양이 아니고 그도 또한 양들의 목자가 아니기 때문이다. 그렇게 되면 이리가 양들을 물어가고 양떼들을 흩어버린다. 삯꾼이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이어서 양들을 진심으로 아끼는 마음이 없기 때문이다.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내 양을 알고 그들은 나를 안다. 그것은 마치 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과 같다. 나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 나에게는 우리 안에 살고 있지 않은 다른 양들도 있다. 나는 그 양들도 데리고 와야 한다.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마침내 한 떼가 되어 한 목자 아래 있게 될 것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은 내가 다시 참된 생명을 얻으려고 목숨을 버리기 때문이다.
아무도 내 목숨을 빼앗을 수 없다. 내가 스스로 바칠 뿐이다. 나는 목숨을 바칠 권리와 능력도 있고 다시 얻을 권리와 능력도 있다. 아버지께서 이 권리를 내게 주셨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자 유대인 지도자들 사이에서는 다시금 예수를 두고 의견이 갈라졌다. 어떤 사람들은 그는 귀신이 들렸거나 아니면 미쳤소. 왜 그런 자의 말을 듣고 있소? 하는가 하면 다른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은 이런 말은 귀신 들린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오. 귀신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단 말이오? 하고 말하였다. 때는 겨울이었다. 예수께서는 수전절 축제가 벌어지고 있는 예루살렘에 머물러 계셨다. 예수께서는 마침 성전 구내에 있는 솔로몬 행각을 거닐고 계셨는데 유대인 지도자들이 예수를 둘러싸고 물었다. 당신은 얼마나 더 우리 속을 뒤집어 놓을 작정이요? 당신이 만일 그리스도라면 분명히 우리에게 말해주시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이미 너희에게 말했는데도 너희는 아직도 나를 믿지 못하느냐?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해준다. 그러나 너희는 내 양들이 아니기 때문에 나를 믿지 않는다. 내 양들은 내 음성을 알아듣는다. 나는 내 양들을 알고 그들은 나를 따라온다. 내가 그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면 그들은 결코 멸망하지 않는다. 그리고 아무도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아 가지 못할 것이다. 그들을 내게 주신 내 아버지께서는 비할 데 없는 능력자이시므로 아버지의 손에서 아무도 그들을 빼앗아 갈 수가 없는 것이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유대인 지도자들은 다시금 돌을 들어 예수를 치려고 하였다. 그러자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하나님의 권능을 힘입어 내가 많은 선한 일로 이 백성들을 도왔는데 무슨 까닭으로 너희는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 그들이 대답하였다. 선한 일을 했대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모독했기 때문이요. 당신은 단순한 인간에 지나지 않으면서 스스로 하나님이나 된 것처럼 말하고 있소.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 율법에도 내가 너희에게 신이라 하였다 기록되어 있지 않느냐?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고 한 성경이 틀린 것이 아니라면 어째서 아버지께서 구별하여 세상에 보내신 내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말한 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모독한 것이라고 하느냐? 내가 하나님의 일을 행하지 않거든 나를 믿지 말라. 그러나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못하더라도 그 일은 믿으라. 그러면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다는 것을 너희가 깨달아 알게 될 것이다. 그들은 또다시 예수를 붙잡으려고 하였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들의 손에서 벗어나 피하신 뒤 요단강 건너 요한이 처음에 세례 주던 곳 가까이 가서 거기에 머무르셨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따라와 요한은 어떤 이적도 보이지 않았지만 그가 이분에 대해서 한 말은 모두 참말이었다 하고 서로 말하였다. 그곳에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었다. 아멘.